지난 이일 폭탄 폭발 사고가 발생하면서 폐쇄됐던 일본 규슈 미야자키 공항이 사고 하루 만인 삼 일 재개장했습니다. 이일 오전 여덟 시경 이 공항 유도로에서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군이 쏜 불발탄이 갑자기 폭발해 일 미터 깊이의 구덩이가 생기는 등 비행시설이 손상을 입었는데요. 당시 이백오십 킬로그램짜리 폭약이 터져 수십 미터 높이의 검은 연기가 치솟았고 잔해가 이백 미터가량 날아갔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폭발 불과 몇 분 전에 아흔두 명이 탑승한 여객기가 사고가 난 유도로를 지나가서 조금만 늦었다면 대형 참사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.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일제의 해군 비행장으로 사용됐던 이곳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의 집중 공습을 받았었는데요. 이때 투하됐지만 터지지 않았던 불발탄이 폭발하면서 이번 사고가 일어난 것입니다. 사고 후 일본 자위대가 파견돼 파편을 제거하고 폭발 구덩이를 메우는 등 응급 복구를 마치고 공항이 다시 문을 열었지만 우려 섞인 목소리가 계속 나오는데요. 전쟁 후 공항을 건설하면서 불발탄 조사를 했다는 기록이 없고 실제로 이천십일 년과 이천이십일 년엔 시설을 정비하는 과정에서 불발탄이 발견된 적도 있습니다. 여전히 남은 불발탄이 있을 수 있고 또 폭발이 일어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불발탄 조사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한편 이 공항엔 현재 국내 항공사도 주 삼 회 취항하고 있습니다.